트럼프 시대의 지정학과 비트코인 이 책에 일 장을 다 읽었거든요. 그래서 일 장까지 읽은 내용을 좀 이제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장의 내용은 일단 제국을 부정하는 제국의 분투라는 내용이고, 이 제목에 많은 내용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국을 부정하는 제국의 분투, 이거는 미국을 얘기를 하는 건데, 미국이 지금 사실상 제국이잖아요. 여러 나라의 힘을 펼치고 있고 여러 나라의 질서와 세력의 균형, 균형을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제국인데, 지금 미국 사람들은 제국을 원하지 않는다. 그렇죠. 제국을 부정하는 지금 현재 미국의 분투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책을 먼저 이제 설명드리면, 오태민 작가가 비트코인 전문가 중에 한 분이잖아요. 근데 트럼프 시대의 지정학과 비트코인이란 뜻은 일단은 지금 트럼프 산하의 그 이제 미국이 이제 재편하는 그런 시기에서 왜 비트코인이 대두될 수밖에 없는지, 왜 비트코인을 미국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이유에 있는지, 어, 그런 내용을 이제 담은 내용이고요. 일단은 지정학적인 내용도 굉장히 많고 역사적인 내용도 굉장히 많아서 좀 처음엔 어렵기도 했는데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 장에는 그 지금까지 미국의 역사가 좀 주, 주요한 지점들 위주로 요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 생각되는 것들을 말씀드려보면, 그 지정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대요. 왜냐하면 지정학이라는 게, 어, 정확한 뜻은 제가 모르지만 제 느낌으로 이해하는 바는, 어, 지리와 정치, 그러니까 국가들의 그 지역이 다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이 지리적인 그 차이에서 발생하는 그런 이제, 어, 정치적인 그런 활동이나 경제적인 약간 긴장감, 그런 약간 지리와 약간 정치와 역사와 이렇게 총합해가지고, 어, 국가들 간의 약간 힘겨루기, 이런 느낌으로 저는 지정학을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미국의 기질로 현실주의와 이상주의 이렇게 이제 두 개를 꼽고 있는데요. 일단 현실주의는 아, 진짜 말 그대로 현실적으로 보는 거. 그리고 이제 이상주의는 약간 미국에서 뭐 원하는 자유 뭐 이런 것들 이제 나오는데, 이 사실 이 부분보다 제가 지금 더 좀 크게 이해하는 바는 그건 것 같아요. 이상주의. 그러니까 이상주의는 약간, 어, 세계에서 예를 들어 중국이, 중국이, 어, 뭐 천안문 사태를 일으켜가지고 굉장히 반인류적이야. 그럼 중국을 제지를 해서 뭐 인권 문제를 저렇게 하지 않도록 해야 돼 하는 게 이제 이상주의면, 현실주의적으로는 아 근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중국에 얻을 수 있는 게 없어. 우리가 중국에 얻을 게 있다면 뭐 중국을 포용하면서 가야 해 라는 이제 내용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고립주의라는 내용도 나와요. 그래서 미국이 그 세계대전을 전후로 하면서 정말 큰 나라로 성장을 했잖아요. 큰 나라로 성장을 했는데 성장하고 보니 이제 그 동안은 미국이 소련을 제지하기 위해서 약간 동맹국들을 막 보호하는 그런 정책도 이제 많이 쓰고 그랬는데, 이제 소련이 이제 해체가 됐고, 그리고 미국이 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뭐 한국과 대만을 이제 반도체 거점을 이제 협력을 하면서 오히려 다른 나라들도 부강해지고 하니까 미국 국민들이 보기에는 어 이거 뭐야, 우리 적이었던, 우리를 공격했던 일본이나 독일 요런 애들도 잘 살고, 어 우리가 그 잘 살게 도와줬던 한국이랑 대만 애들도 잘 사는데 우리는 왜 잘 못 살아? 하면서 미국이 이제 그 미국이 이제 어, 태평양이나 이렇게 유럽 대륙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섬처럼 이제 떨어져 있는 대륙, 대륙이니까 유라시아나 뭐 그런데 유럽 유럽의 중동이나 이런데 어 관여할 필요가 없다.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기에도 미국은 충분하다라는 이제 고립주의 주장을 하는 거고, 그게 지금 트럼프 트럼프주의, 그러니까 트럼프 개인으로 대표되는 게 아니라 미국, 그러니까 아메리카 퍼스트, 약간 그 미국 우선주의에 대표되는 게 약간 고립주의와 연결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기가 나온 김에 지금의 트럼프, 트럼프의 사람들이 열광하는 내용을 이제 기재한 게 정말 이제, 어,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러니까 어, 미국이 옛날에는 전통적인 이제 제조업, 예를 들면 자동차, 자동차나 뭐 자동차 부품 생산 이런 식으로 제조업 강국이었는데, 저는 미국이 이제 이 약간 미국 시장을 개방을 하고 여러 나라들과 뭐 중국이나 뭐 한국이나 대만이나 이런 식으로 더 싼 재료를 공급받아서 약간 좀 조금 더 점점 부가가치가 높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미국 산업이 재편이 된 거예요. 그 과정에서 전통적인 제조업은 약간 다른 나라에 좀 우위를 뺏기면서 내주게 된 거죠. 왜냐하면 더블유티오로 이제 어, 세계화가 되면, 되면서 사실 뭐 중국이나 뭐 옛날에 한국이나 이런 식으로 인건비를 낮게 해서 좀 싸게 수출할 수 있는 나라들이 우위를 갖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게 또 이제 어, 미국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실, 실제적으로 천안문 사태가 일어났을 때 저는 잘 몰랐는데 어, 천안문 사태가 그날 이제 중국 소련의 약간 고위 지도자가 중국에 방문을 하기로 한 날이라서 전 세계 그 해외 외신들이 이제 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혁명파 사람들이 천안문 광장을 이제 점거를 하고 시위를 일으키는 상황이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정부에서는 이 시위를 모든 해외 외신이 보는 앞에서 탄압을 하느냐 아니면 내비두느냐, 내비두는 것도 문제가 컸겠죠. 그리고 중국은 원래도 이제 공산당 정부 산하에 약간 좀, 어, 약간 좀 민주주의적인 나라는 아니었으니까 전체 외신이 보는 앞에서 시위대를 탄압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이 해외 외신에 다 전파가 되면서 그 당시에 중국의 약간 비, 비인간적인 그런 조치가 엄청나게 화제가 됐다고 해요. 미국에서도. 그래서 중국과 약간 어, 뭐 이런 수교를 막 끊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될 때였는데 그때가 부시 대통령이었는데 부시 대통령이 미국과 중국의 약간 그 소련 견제를 위한 힘 합치기 그런 이제 데탕트 시기에 약간 가장 친중에 가까운 정치인이었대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천안문 사태로 이제 중국과 중국과 뭐 더블유티오 같이 뭐 약간 그런 지원이나 이런 걸 중단하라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 그때 그 중국과 그런 신뢰를 추구해야 된다 하면서 중간에 로비를 굉장히 많이 한 게 미국의 그런 전통적인 그런 제조업 제조업 기업들이었다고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중국을 키우면서 그런 이제 그 당시에 로비를 했던 그런 제조업 기업들이 우위를 이제 잃어버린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상황이 된 거고, 옛날에는 그렇게 중국의 큰 이제 회사, 큰 기업들이 중국이 필요하다. 중국의 저렴한 그런 인적 자원과 이런 것들을 받아서 우리가 더 싸게 약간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중국을 위해 로비를 했다고 하면 그랬던 중국이 점점 더 이제 커져가면서 미국을 위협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국가에서부터 아 미국 그 큰 기업들에서부터 중국을 이제 기회가 아니라 위협으로 보고 있는 게 큰 그 이제 어 제, 제도 제도적인 그런 뭐 제재나 이런 거에 뒷받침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어 얘기가 많이 나왔네요. 그래서 아, 네. 그 얘기를 하려고 했죠. 어쨌든 그 미국의 전통적인 그런 제조업 기반들은 약간 조금 몰락하고 뭐 금융이나 뭐 아이티나 이런 첨단 산업들의 고부가가치가 내는 산업들이 이제 커지는데, 그래서 전통적인 그 제조업들이 있었던 어, 이른바 러스트 벨트 지역에서는 점점 더 이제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오랫동안 크게 성장을 하면서도 중산층의 중산층 계급의 그 소- 급여 소득이 정체가 되어 있었대요. 그 이유가 이제 미국은 굉장히 크고 있는데 러스트벨트 비롯한 그런 제조업 관련 중산층들은 점점 더 몰락하고 있는 느낌을 받는 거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특히 백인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백인이라 더 약간 지원받는 그런 건 이제 없는 것 같고, 또 그 와중에 이제 어 백인 중 그런 똑같이 그런 러스트벨트에 있는 그런 여성들은 약간 제조업 이런 이제 블루 칼라 직종보다는 또 사무직 종의 여자, 여자들이 더 근무를 많이 하면서 러스트벨트 지역에 약간 이혼율이나 이런 게 더 올라갔다고 해요. 왜냐면 미국에서도 약간 여자들이 더 자기의 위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을 원하는 상향혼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에 안, 안 차는 거죠. 그래서 중산층 블루 칼라 사람들이 살기 힘든 그런 시, 시대들이 이제 점점 더 이제 누적이 되면서 어, 그게 이제 전반에 깔려 있고 미국보다 잘 사는 부강한 나라들에 대한 불만이 이제 쌓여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란 사람이 어, 내가 당신들의 보이스가 돼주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미국 미국 우선주의를 들고 나오면서 그 사람들이 엄청 충직한 그런 이제 기반이 된 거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 역사적인 부분을 이제 조금 이제 어, 보면은 지금 기억나는 부분은 일단은 한국전쟁. 한국전쟁은 하, 기억나는 부분만 설명해 볼게요. 어, 일단은 북한이 중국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약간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아, 미국이 어, 끼어들지 않을 정도로 이제 해라라고 중국이 얘기를 했는데 북한이 약간 엄청 저돌적으로 치고 들어온 거죠. 그래서 어, 미국에서도 위협감을 느껴서 어, 가만히 있을 수 없겠는데? 라고 이제 여겨서 이제 미국이 이제 끼어들게 되고 어, 미국이 끼어들면서 거기서도 이제 중국이 끼어들게 되고, 되고 그러면서 계속 전쟁을 하다가 이게 안 끝나니까 이제 휴전선 그, 그러면서 이제 휴전이 이제 진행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뒤에 또 나오는 내용이랑 이어서 설명을 하자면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는 것보다 어, 분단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게 낫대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가장 우려하는 동아시아 관련된 그런 포인트가 그 중국이랑 일본이랑 힘을 합치는 거. 그러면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시너지가 이제 나기 때문에 그런 견제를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분단된 이후에 우리나라에 지금 미군이 주둔을 하고 있잖아요. 그 주둔의 가장 되게 큰 목적 자체가 일본을 견제하는 거래요. 왜냐면 일본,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단독으로 있으면 일본이 쳐들어오기가 쉬운데 우리나라에 미군까지 있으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본을 이제 견제를 하고, 일본을 견제를 하고, 음. 근데 지금의 이제 미국의 스탠스는, 어, 그 미국, 일본을 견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일본이랑 중국이 힘을 합치는 거를 견제하는 그런 맥락도 유효하다고 합니다. 근데 또 미군 철수 뭐 이런 거를 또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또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그러다가 베트남 전쟁이 이제 일어났고, 베트남 전쟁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 거는 이 당시 이제 미국의 분위기가 어, 약간 쓰잘데기 없이 이렇게 참여를 한다 요런 이제 맥락도 있었고, 베트남 전쟁이 어, 소련인가? 중, 아, 중국. 중국이랑 베트남이 이제 국경이 되게 가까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견제할까봐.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도, 한국 전쟁도, 어, 북, 중국과 미국이 부딪히면서 엄청나게 소요가 많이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피하려고 약간 미국이 이제 잘하는 게 해상 전략인데, 그런 이제 해상 전략 뒤에서 밀고 치는 그런 전략을 중국이 또 이제 너무 적극적으로 하면 어, 국경에 맞닿아 있는 중국이 또 이제 위협을 느끼고 또 중국이 참전할까봐 소극적으로 하는 그런 와중에 소요도 굉장히 많고 잘 진행이 안 됐다고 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졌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뭐 되게 읽을 때는 이해가 잘 되는, 됐는데 설명하려니까 기억에 또 잘 안, 안 남네요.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나는 큰 포인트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거든요. 어, 기억나는 부분부터 설명을 하자면 미국이 공산국가잖아요. 그래서 소련 하에 있는데 이제 냉전 체제를 이제 유지를 하고 하면서 미국이 소련이 약간 그 세력을 확장해 나가는 거를 이제 견제를 하면서 이제 미국 어, 이제 중국을 자기들 편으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중국 입장에서는 육이오 전쟁을 할 때 약간 소련에서 바람을 넣었대요. 약간 도와줄 것처럼. 근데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도와주지 않은 거죠. 그래서 약간 중국에서 아, 소련 좀 짜증나는데? 약간 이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소련보다 약간 자체적인 그런 힘을 약간 구축하고 싶은 그런 니즈가 미국이랑 이제 맞물린 거죠. 그래서 미국, 중국에서도 그 처음으로 막 다른 중국이 원래 황제 외교를 했는데, 그래서 너네 외교관들 우리 다 막 다 파견해 뭐 이런 식으로 황제 외교를 했는데 어, 어떤 총리가, 아, 총리? 어쨌든 중국이 되게 높은 사람이 최초로 막 전 세계에 막 순방을 하면서 미국이랑 이제 잘 쌓아가려고 그렇게 했대요. 왜냐면 그렇게 해서 소련을 제재를 하려고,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중국과 미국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진 거죠. 그렇고 이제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이 그런 싼 그런 걸로 수출을 해주는 게 미국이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어, 되게 어렵게 우여곡절 끝에 더블유티오, 네, 미국, 중국도 가입을 시키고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미국의 지원에 힘입어 이제 중국이 성장을 하게 된 거죠. 미국이라는 소비국가에 힘입어. 근데 저도 처음 알게 된 게 트럼프가 취임을 할 당시가 이천십칠 년도쯤인데 그때까지 그 중국이 더블유티오 산하에서 개발도상국 그런 나라들의 어, 주어지는 특혜를 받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더블유티오에서 제공하는 그런 좋은 특혜들은 받으면서 권리는 이행하지 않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과도기적인 기간을 중국이 이제 막 이용해 먹고 오다가 트럼프가 딱 당선이 될 때쯤 그게 끝났대요. 그러니까 너네도 너네 몫을, 너네 할 일을 이젠 해! 라는 식으로 이제 십칠 년도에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커가는 과정에서 미국, 중, 중국이 되게 기술 탈취나 뭐 합법적인 기술 이전 이런 걸 되게 많이 요구를 했다고 해요. 어, 예를 들어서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 그 합작법인 설립한 나라의 자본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하고 기술 이전을 약간 강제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미국이 그냥 처음에 어 미국이 기대 아, 중국이 이제 미국이 기대했던 그런 되게 낮은 약간 쓰리디 업종의 그런 반복 제조업 수준이 아니라 엄청나게 첨단으로 이제 올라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미국이 아, 중국 안 되겠는데 하면서 이제 경쟁자로 보기 시작하면서 어, 트럼프 때 어, 유명하게는 화웨이 사건. 그래서 화웨이가 파이브지를 비롯한 그런 최첨, 최첨단 산업의 경쟁력이 너무 커지는 것 같아서 견제가 되니까 어, T, 미국 T, 티에스엠씨에다가 아 대만 대만 티에스엠씨에다가 너네 중국에 물건 주지 마라고 했대요. 중국 반도체 주지 마. 근데 티에스엠씨의 그 화웨이가 이, 이 위 고객사였대요, 매출. 근데 하지 말라는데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안 준 거죠. 안 줘서 이제 그 이후로 화웨이, 화웨이는 약간 최첨단 그런 약간 시장에서 약간 좀 쫓겨나고 이런 식으로 미국의 힘이 굉장히 이제 큰 부분을 어, 봤었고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 어, 약간 미국의 경제적 지원에 이제 힘입어서 일본 반도체나 이런 게 이제 엄청 커진, 어, 커진 그때가 있었는데, 그때 또 일본 내에서도 아유, 우리 미국 뭔데 우리 우리한테 이렇게 참견해, 우리 반도체 뭐 자동차 이런 것만 해도 우리 미국에 그렇게 의존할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독립할 수 있어 막 이런 분위기가 분위기를 담은 그 책 No라고 말할 수 있는 재팬 뭐 그런 책이 막 유행을 하면서 워싱턴에서도 미, 그 일본을 더 견제를 하게 되면서 일본 반도체 산업, 자동차 산업에 점점 더 많은 이제 규제를 가하고 또 이제 그 대항마로 이제 중국이랑 한, 아니 대만이랑 한국을 키우면서 반도체 산업의 척도가 일본에서 이제 넘어갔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책을 어, 통합하면서 이제 읽은, 읽은 저의 총평은 미국이란 나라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 굉장히 크고 지금까지는 어, 약간 세계화를 미국이 이제 내세워 왔잖아요. 그래서 어, 뭐 우리 다 우리 글로벌 뭐 하나야 뭐 그런 식으로 해왔는데 사실 미국이란 나라가 뭐 당연할 수 있죠. 모든 나라들이 그럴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영악하고 자기들 나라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에 굉장히 거침이 없는데 그 반면 이상주의를 가지고도 있어서 낭만적으로도 보이는 한편 어쨌든 굉장히 좀 견제되고 무서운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처음에는 트럼프 트럼프에 열광하는 이 현상이 되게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일 장을 전체적으로 읽고 느낀 그 트럼프 트럼프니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여기에 이제 힘을 실어줬다, 여기에 힘을 실어줬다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미국을 견제하는 여러 가지 또 큰 세력들이 이제 생겼고 그 와중에서 미국이 포기하게 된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물론 그 예를 들어 뭐 제조업 그런 분야들. 그래서 당연히 다른 나라들 더 커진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그런 와중에 또 이제 중국이 또 엄청 커져서 자기를 이제 위협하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미국이 키운 중국이 중국이 이제 미국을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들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 자기가 이제 살기 위해서 이제 약간 자기 쪽으로 세력 균형을 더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고 있고, 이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될 것 같은 게 지금은 미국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 좀 지원을 해주는 그런 형태였는데 이제 앞으로 살펴봐야 될 거는 미국이 잘 살기 위해 미국의 지원, 미국의 돈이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 장을 읽은 어, 저의 어, 총평이었고요. 읽으면서 약간 우리나라의 약간 경제도 조금 걱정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일본의 대항마로 우리나라 반도체 이런 산업들이 커져왔다면 지금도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너무 커져서 제재를 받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현명하게 잘 대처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투자적으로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어, 생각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너무 좋은 책이었어요. 그럼 이 장 또 읽고 돌아올게요. 안녕.